자, 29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요놈이 성립을 할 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얘는 항상 0보다 크겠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그러고 나면 요놈을 이제 t에 관한 2차 부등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t제곱 마이너스, 자, 요놈은요 2 곱하기 2의 x제곱이니까 2at가 되면서 요렇게 t에 관한 2차 부등식으로 바꿀 수 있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얘를 2차 함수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at 절반의 제곱 더하고 빼주고, 그러고 나면 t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 얘가 나와주죠. 자, 그러고 나면 얘 축의 방정식이 t는 a죠. 그래서 그래프 개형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축의 방정식이 미지수인 a이기 때문에 케이스를 좀 나눠줄 거예요. 자, 첫 번째 t는 a고요. 아래로 볼록이죠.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t가 0보다 클 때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t는 0이 예를 들어서 여기 있었다고 봅시다. 미지수인 a보다 왼쪽에 있을 때, 그럼 얘에 대한 t에 대한 범위가 0보다 클 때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기준으로 요 그래프만 해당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요 그래프에 해당하는 y값이 전부 다 0보다 컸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범위 안에는 최소값이 포함되어 있죠. 그럼 이 최소값만 0보다 크면 나머지 y값은 0보다 자동으로 커지겠죠. 그래서 t는 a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인데요. 얘가 0보다 크기만 하면 나머지 y값들은 0보다 커지는 겁니다. 됐어요. 단 지금 t는 0이 a보다 왼쪽에 있기 때문에 1번에 해당하는 건 a가 0보다 클 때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이제 얘 계산해 볼게요. 양변 마이너스 나눠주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요. 인수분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아까 a는 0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공통 부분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가 되겠죠. 됐습니까? 이때는 성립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끝난 게 아니죠. 두 번째. 그럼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t는 a 축의 방정식 해주고 아래로 볼록인데요. 이번에는 t는 0이 축의 방정식 오른쪽에 존재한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이때는 얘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해당하는 요 범위에 해당하는 함수값들이죠. 맞아요, 여기까지. 자, 그럼 1번이랑 2번은 조금 달라요. 자, 1번에서는 최소값이 범위 안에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 범위 안에서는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얘는 정의가 되지 않죠. 0보다 클 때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면 요 t는 0에서의 함수값이 0보다 크면 당연히 얘네들은 0보다 클 거예요. 그쵸? 근데 얘가 0이 되더라도 지금 얘가 증가함수기 때문에 t가 0보다 살짝 큰 놈에서는 전부 다 0보다 커질 겁니다. 함수값이. 그러니까 결국 얘가 0이 되더라도 얘가 성립을 한다는 얘기예요. 0보다 클 때가. 얘가 됐어요. 자, 그래서 t에 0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대입을 할게요. 그러면 3-2a가 나오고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자, 그러고 나면 2a가 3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거고 a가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거죠. 됐어요. 단 이때는 a가 0보다 왼쪽에 있기 때문에 0보다 작을 때예요. 그럼 요 놈과 요 놈의 공통 부분은 뭐가 돼요? 또? 0보다 작을 때가 되겠죠? 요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맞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0보다 클 때도 했고 0보다 작을 때도 했으니까 0일 때도 해봐야겠죠. 자, 그러면 축의 방정식 얘가 0인 겁니다. 아래로 볼록. 그리고 얘보다 클 때에 해당하는 요 놈이에요. 자, 그럼 이 케이스는 어떨 때랑 같을 거냐면 2번 케이스랑 같을 겁니다. 즉 최소값이 범위 안에 안 들어오는 경우. 맞아요. 그러면 이때 함수값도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해버리면 나머지는 전부 다 0보다 커지겠죠. 됐죠? 자, 그럼 t도 0이고 a도 0이라면 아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좌변은 3만 남습니다. 얘가 0보다 크니에요. 크죠? 맞아요. 그럼 a는 0일 때도 성립을 한다는 겁니다. 돼요? 자, 그러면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예요. 그럼 답을 한꺼번에 써주면 수직선으로 표현을 했을 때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고 했고요. 그 다음 0보다 작아도 된다 그랬고요. 0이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얘가 빈 공간이 메꿔지겠죠. 그럼 얘를 합쳐서 표현을 해주면 결국 얘가 되는 거겠죠.
그럼 뭐보다 작기만 하면? 1보다 작기만 하면 얘는 성립하더라 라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A가 1보다 작기만 하면 답이 되어주겠네요.